2020 GN그룹 Great Vision. 도전과 혁신을 통한 국내 최고의 렌탈 플랫폼 리더. 상품기획 개발, 상품 디자인 기술 특허, 전략 마케팅, 본사가 직접 운영 및 관리, 다양한 유통 라인, 최적화된 렌탈 플랫폼, GN명예 전당, 1,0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강남구 일자리 창출 우수 기업, 라이징 스타 기업 선정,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수상, 서울 어워드 우수 상품 선정, 브랜드 대상 수상, 프로폴린스 가글 누적 2,800만 병 수출, 다수의 특허 및 상표 등록권 취득, 채널별 사업 분야, 원스톱 렌탈 플랫폼으로 완벽한 렌탈 시스템, 글로벌 기업으로 해외 수출, TV 홈쇼핑 방송, 다양한 오프라인 채널 유통, 온라인 연계로 채널 확장, 상품별 사업 분야, 메디컬 뷰티 생활위생 상품군, 건강 바이오, AI 인공지능의 미래 사업, 2020 기획 및 마케팅, health and beauty 상품 확대, 바디닥터 업그레이드, health and beauty 상품 개발에 역량 집중, 2020 마케팅 플랜, TV 광고 35억 원 예산 편성, TV PPL 및 TV 홈쇼핑 방영, 키메스 박람회 참석, 라디오 광고, 신문 광고에 공격적인 홍보 활동. 2020 GN 비전 2020년 목표, 바디닥터 대리점 500개, 판매원 2만 명, 매출 목표 1,000억 원. 2021년 목표, 글로벌 무역 활성화, 바디닥터 세계화. 2022년 목표, GN코스 코스닥 상장, 삼성동으로 사옥 이전. 오늘도 도전 정신으로 성장하는 GN그룹입니다. 2020 GN Great Vision.